오늘은 이야기가 길고 뼈때리는 영상이기에 반말로 진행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에 해당되지 않는 분들은 기사님 또는 라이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먼저 우리가 알고 있는 신호위반 및 과속은 자동차도 포함되니 제외하고 이야기하겠습니다. 딸배들 특성상 본인 월급을 모름. 대충 제일 많이 번 하루 일당 곱하기 삼십을 해버리면 기적의 계산법으로 마치 오육백만원 버는 사람처럼 어깨에 뽕이 차버림. 그 계산법이 있기 때문에 이 핑계 저 핑계로 일을 하지 않음. 거기에 바이크 리스비까지 묶여있다면 벗어날 수 없는 노예가 되는 건 한순간이다. 꼭 그런 놈들이 엑스맥스나 포르자더라. 쿠팡이나 배민은 모르겠는데 일반 대행에서는 진짜 볼 수 있는 실화다. 우린 그런 사람 없는데 라고 생각하면 거긴 좋은 환경이다. 이 영상 볼 필요 없다. 그렇게 놀다 보면 각종 결제일이 다가온다. 이때부턴 삽됐다 싶은지 흔히 말하는 빠콜을 탄다. 하지만 쉽지 않다. 뜻대로 되지 않는다. 하지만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자신의 계산법이 틀린 걸 모르고 콜이 없어서 그렇다고 착각한다. 자꾸 오 년도 더 지난 코로나 때 얘기하며 콜 없다고 징징거린다. 지금이라도 구독 누르고 콜 찍고 나가면 갱생 가능하다고 본다. 근데 아직도
아닌데? 지금도 이십만 원 쉽게 버는데?
라고 자기 위로하는 딸배는 어차피 도박으로 다 잃는다. 배민 쿠팡 경제방향 볼 시간에 통장 잔액 생각하고 한 콜이라도 더 타라. 이 편도 있으니까 구독하고 말하다 보니 내가 뼈 맞아서 이천 원 비싸졌다. 빠콜 타야 되니까 간다.